새어머니의 재산 독점. 딸은 신장 질환으로 중환자실에 계신 아버지를 찾았다.
아버지.
딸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 순간 옆에서 새어머니가 일어나셨다.
너 뭐하러 왔어?
목소리가 차가웠다.
아버지 뵈러 왔어요.
돈 냄새 맡고 왔지? 어, 돈 냄새 말이야.
두루마리 휴지가 날아왔다. 딸의 얼굴을 향해.
아버지 재산은 절대 못 준다. 알았어?
욕심 많은 새어머니는 돌아가신 어머니의 재산까지 움켜쥐고 있었다. 하지만 침대 위의 아버지 눈에는 뒤늦은 후회의 눈물이 흐르고 있었다.
내가 사람을 잘못 만났어. 딸아, 내가 잘못했다. 정말 미안하다.
아버지는 미안함에 딸에게 손을 내밀었다. 그로부터 며칠 후 딸은 아버지의 통장을 정리하고 있었다. 손이 떨렸다. 중환자실에 입원한 며칠 동안 아버지 계좌에 있던 돈이 모두 사라져 있었다. 아버지가 운영하신 떡볶이 가게도 이미 팔려 있었다. 그 대금도 새어머니 계좌로 옮겨져 있었다. 딸이 새어머니를 찾아갔다.
우리 아버지 재산을 왜 빼돌리신 거예요?
뭐라고 이년이?
새어머니는 잡아먹을 듯 날카롭게 노려본다.
난 법적 배우자야. 이 아버지가 나한테 준 돈이잖아.
기가 막힌 딸은 더 이상 할 말을 잃었다.
어머니가 투석을 하시면서 폐지를 주워서 우리를 위해 모은 소중한 돈입니다. 남의 귀한 돈을 어떻게 새어머니가 맘대로 가져가세요?
법대로 해, 이년아. 난 10원 한 장 너한테 줄 마음 없어.
그 말이 비수처럼 가슴에 꽂혔다. 딸은 절망감으로 속으로 외쳐본다.
아버지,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